보시면은 이게 신발장입니다. 네. 신발장이 이쪽에도 또 이렇게 있죠. 그러니까 신발이 많으면은 신발이 공간이 남으면은 요거 빼시고 창고 팬트리 공-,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. 아, 이쪽에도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있어서, 예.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인데요. 주방은 인덕션과, 어, 드럼 세탁기가, 어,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요. 이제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런 수납 공간을 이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주방 쪽에 예, 김치 냉장, 아니, 일반 냉장고하고, 어, 냉동실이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충분하시죠? 일 인 가족 사용하시기는 충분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주방, 아니 여기 욕실. 욕실에는 거의 뭐 이십사 평 그 안방에 들어가는 그런 공간만큼 공간이 되게 넓지요. 음, 그 다음에 여기 샤워할 때 이 문을 닫으시면은, 어, 이쪽으로 물이 안 들어오게끔 이렇게 틀을 줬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제 수납 공간, 수납 공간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넓고 이렇게 칫솔 꽂이까지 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죠. 네. 음, 나가실 때 이렇게, 어, 외출하실 때 요걸로다가 다 일괄소등 하나하나 다, 어, 불을 안 끄시고 요걸로 일괄소등 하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화장대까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옷장. 옷장은 양 옆으로 이렇게 균형 있게 잡혀 있습니다. 네, 깊어요. 옷장이 깊고. 그 다음에 이런 수납 공간과 이런 수납 공간과
투자가 오천만 원짜리. 칠 점 육 평 바닥.
티비와 여기 빼시면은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욕실 보세요. 들어가 보세요. 엄청 커요.
네. 안 쓰실 땐 넣으시면 되시고요. 네.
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서비스 공간인데요. 서비스 공간. 보통 이제 서비스 공간 테라스하고 복층이 없으면은 이 공간은 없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침대를 이쪽으로 넣으셔야 되는데 우리는 복층을 침대, 침실로 서비스로 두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거실로 사용을 하셔도 될 만큼 괜찮죠?
침대, 소파 이렇게 오늘까지 하면 다 이백만 원. 아니죠. 이백만 원이거든요. 이렇게 오늘까지 계약하면
이십, 어, 신혼부부들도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랍니다.
모르겠어.
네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빨래 건조대, 빨래 건조대. 네, 공간을, 공간을 최대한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 쓰실 때는 집어를 넣으시고 렌지라든가 밥솥이라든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수납 공간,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 저희 이제 레지던스 호텔에는 어, 어, 테라스하고 복층이 서비스가 없는 곳인데 저희는 테라스와 복층이 서비스로 나가서 어, 전용 면적, 어, 한 육 점 삼구 평인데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평은 열한 평에서 열두 평 정도를 쓰신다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요게 지금 호수공원 뷰와, 뷰가 다 보이고 황룡산 뷰, 일산 그 야경이 다 나오는 뷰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는 층고가 사 점 이예요. 그래서 되게 높아요. 실제로 보는 것보다 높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에어컨은 다 그 시스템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다 분양가에 포함된 금액이고요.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여기가 복층 보시면은 여기에 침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네. 네, 이 공간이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침대하고 수납 공간이 들어갈 곳입니다. 그래서 잠 주무시고 내려오셔서 이 공간을 사용하시면 되시는 거죠.